지금 나와 있으니까 이제 서비스 제공의 주체가 중앙정부에서 이제 지방정부로 옮겨가고 있고, 또 이제 그 주민들이 가장 직접적으로 만나고 하는 주체가 기초지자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제 이 커뮤니티 케어의 핵심적 역할들도 이제 그쪽에서 해주셔야 되니까 이제 이런 내용. 그러니까 이제 뭐 때문에 이제 그런 어떤 맥락들을 짚어가는 게 부산형으로 가는 어떤 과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서울형이라고 하는 거는 서울 말고는 아무도 못하는 형이란 뜻이에요. 서울이 형이란 뜻이지.
아, 예.
난 형이라는 뜻이에요. 네네네.
참네.
우린 형이니까 너희 못 쫓아올 거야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럼 부산형이다라고 하는 건 어떻게 되냐라고 봐야 되면, 부산형은 지금까지 경험으로 보면 과경험을 통해서 지금 현재 전달 체계가 개편된다고 하면 어쨌든 민관협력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같은 이야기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민과 관의 전문가들이 같이 논의가 되지 않으면 이거는 달라질 그 현실적으로 지방정부가 가지고 있는 능력, 아까 특히 기초지자체 우리 이신정 박사님 말씀해 주셨는데 기초의 역할로 떨어져 버리면 기초의 역할을 시스템으로 받는다라는 건 상당히 불가능한, 이 인력이나 외부에서 지원하지 않는 부분, 그리고 준다고 해도 불안한 거예요.
사실 커뮤니티 케어는 되게 이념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고 자란 공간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한다.
계속.
그러면 이제 결국에는 뭐 전문가들의 역할 플러스 그 주민들의 의식 이런 것들이 다 맞물려 가야 이제 돌아가는 건데, 이게 실제 딱 이렇게 정책적으로 이렇게 딱 주어졌을 때 진짜 우리 전문가들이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가 하는 고민들이 계속적으로 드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커뮤니티 케어에서는 뭐 복지 영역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주거나 이제 보건 영역이 지금 굉장히 중요하게 또 다뤄지는데, 그런 타영역이라고 표현하면 좀 애매하긴 한데 조금 낯선 영역들과의 협력들은 전혀 또 경험들이 잘 없는 상황일 수도 있고, 우리 내부적인 큰 과제거든요. 이게 말이 쉬워 커뮤니티 케어지 이게 실제로 가능한가 하는 생각들을 계속하게 되는 거죠.
그 커뮤니티 케어의 저는 핵심은 역시 예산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아까 다양한 분야가 들어온 그래서 차츰차츰 해가지고 지방정부가 돈을 더 많이 가져가게 하겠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이제 지방정부라 하면 시랑 구군이 있잖아요. 근데 시랑 구군도 퍼센트가 그 안에서 또 다르단 말이에요. 이제 지방세 같은 경우에도 총 11가지 종목에서 세금을 거두면은 지금 시가 9개 항목을 가져가고 구군이 2개 항목을 가져가는데, 그러면 시가 절대적인 많은 재정의 권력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전 똑같이 지금처럼 부산형은 되기 힘들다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결국 예산을 많이 가진 쪽이 권력을 갖고 있고 거기에서 하자는 사업대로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이 결국 사회복지의 흐름이라던가 커뮤니티 케어의 흐름이 돈까지 못 갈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구군에게 좀 더 많은 권력을 줘야 된다.
지금 논의되고 있는 건 어쨌든 방문간호사 인력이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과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세부적인 논의가 조금 있긴 합니다만 통합사례관리사가 추가되는 영역 정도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거에 대한 해석을 해버리면 이거는 공공의 변화인 거죠.
그렇지.
한정적으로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러면 사실은 이거는 크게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논의 구조가 지역에서 아까 저는 부산형이라는 말 자체가 우리한테 굉장히 큰 노력이 주어져야 되는 시기라는 거죠. 이게 우리가 저걸 단순하게 공공이 저렇게 변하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지 말고, 그러니까 이 구조가 된다면은 이제 지역 내에서 아까 필요한 예산 확보는 굉장히 세련된 어떤 이제 활동들이 필요하잖아요. 정치적인 활동들이나 뭐 시민단체적인 시민사회적인 활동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경험들이 이제 우리한테 주어진 거예요. 단순하게 서비스를 주던 혹은 좋은 사람, 좋은 전문가가 되려고 했던 노력 플러스 이제는 지역사회 내에서 어떤 이슈를 만들어내고 이제 그것들을 이제 우리 쪽으로 가져올 수 있는 경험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사실 가능하려면 보건을 제외하고 논의하면 안 되는 거고, 사실은 커뮤니티 어찌 보면 가장 핵심 역할이 주민들 입장에서 보면 보건일 수 있거든요.
맞아요.
코로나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거든요. 의료와의 결합, 이런 부분들은 불가피한 것 같아요.
간호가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환영을 하면서도 간호는 지금까지는 말 그대로 치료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더 관점이 많았던 영역이니까 지역 내에서가 아니라 시설 내에서 치료를 하는 데 익숙했던 영역이잖아요. 우린 특히 왕진도 안 되는 우리나라 그 의료법 체계 내에서는 당연히 시설 내에서 움직이는 건데 우리는 그 지역 공간, 생활 공간 안에서 사는 거에 대한 연습이 돼 있었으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나 저쪽에 가지고 있는 이야기들이 당연하게 어우러져야 되는 거예요.
네.
사회복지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는 가장 낮은 사람을 보호하는 것이 가장 많은 사람을 보호하는 방법이다. 이거 우리가 가장 낮은 사람들 놓치는 게 많았기 때문에 지역사회복지력, 지역복지력이라는 표현을 더 많이 쓰는 시대가 된 거고 그게 중요해진다는 거죠. 그리고 그게 아까 점점 더 작은 단위의 행정 단위에 관심을 가져가는 공공의 변화와 기존에 있었던 민간의 노력들이 같이 이어지는 접점이 다 맞게 떨어졌으니까 그 용어가 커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공의 전달 체계에 일정 정도 변화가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지역 공동체가 아주 호혜적이고 선의적인 연대들을 통해서 어떤 커뮤니티 케어를 적절하게 잘 할 수 있는가 하는 부분들까지 이제 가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생각이 들거든요.